아, 오. 다시 이. 다시 조금만 천천히 아 해주세요. 아, 아, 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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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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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, 됐습니다. 네. <laughs> 괜찮아요. 다 보입니다. 자, 코코는 평온합니다. 아, 이, 이. 괜찮아요. 아니에요. 아니, 그건 지금 실 묶는 중이에요. 소율씨?
아파.
아니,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
아파.
실 묶을 거예요.
알겠어. 아파.
흔들려서?
아파요.
네.
아파요, 치과 선생님.
네, 잠시만요. 실만 묶을게요.
아. 아.
아니, <laughs> 실 묶는 게 힘드네요. 잠시만. 아, 이, 아, 아. 아, 아. 아니요. 실이 안으로, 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 아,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아.
오, 됐다. 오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어, 아, 크게 해주세요. 아, 크게 해주세요.
아.
네, 크게 해주세요. 아, 아니요, 이, 아, 이렇게. 아, 응. 조금 더 아 해주세요. 아니, 혓바닥에. 아, 잠깐만, 다시, 아, 다시 입 다물어 보세요. 다시, 아. 네, 좀 더 아, 아, 응. 네. 자, 아, 입 다물면 안 돼요. 아, 아, 요요, 야, 아니, 아 하세요.
엄마, 저거 봐봐.
아니, 괜찮아요. 아 하세요. 아 하세요. 아니요. <laughs> 아, 아, 야, 빠졌잖아, 실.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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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 보여주세요. 네. 좋았어. 잠깐만요. 잘 묶을게요. 잘 묶겠습니다. 아니, 이를 실에 묶어가지고 딱 뽑을게요.
두려워하지 마세요. 별거 아닙니다. 아까 봤죠? 아, 얘 잘 안 묶여요. 자, 아! 아를 하세요. 아, 해볼까요? 잠깐만요. 환자분, 아 좀 해주세요. 아, 아니, 1, 아, 앞으로 내고, 아 해주세요. 네. 이 상태로 아가 좋습니다. 네. 좀 심하게 이가 흔들리고 있는데요. 얘는 그냥 뭐 손으로 뽑아도 뽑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 아니죠? 실로 묶어야 되겠죠? 그쵸? 자꾸, 자꾸 빠져요. 어려워요.